부자 되는 지름길, 가난 탈출 프로젝트, 도기안의 경매왕. 지금 시작합니다. 집중하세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물어보는 기교가 또 있겠네요. 기교 여기까지는 안 돼. <laughs> 여기는 비밀이고, 이 관점 지금 말한 정도의 큰 틀에서 고민을 하고 생각을 하고 조사를 하고 그거를 또 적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왜냐? 여러분들은 어 바로 그 즉시 친구들 또는 저한테 제가 지금 한 얘기를 듣고 십 분 있다가 물어봐도 다른 소리를 합니다. 맞죠? 각자 다른 소리를 해. 그건 여러분들 집에서도 많이 체험하시죠? 어, 집에서 분명히 이렇게 해라고 얘기했는데 걔는 다르게 얘기해. 어, 많이 그래요. 그러니까 부동산에 대해서 시세 조사를 한다는 것은 내가 어떤 업자에게 무엇을 물었는데 그 업자가 하는 말이 어떤 뜻인지 내가 기억을 못하는 것이죠. 전혀 다르게 얘기합니다. 전혀 다르게. 어, 제가 과거에 어떤 조사를 하러 가서 어, 그 시세를 조사하는데 그 부동산 사장이 뭐라 하냐면은 이런 걸 뭐하러 사냐고. 이 동네는 죽어도 안 된대. 어, 여기는 몇 년 전부터 거래라는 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멘탈이 약하니까 요건 안 사야 되겠다라고 하면서 부동산 사장의 종이 돼버립니다. 순식간에. 그러니까 늘 하던 대로 종으로 취업을 해. 부동산 사장의 말을 딱 믿습니다. 어. 그런데 저는 어렸을 때도 이렇게 물었어요. 그러면 사장님 여기서 뭘 먹고 사세요? 이렇게 물었어. 그죠? 전세를 빼든 월세를 빼든 매매를 빼야 먹고 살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순간 나를 보면서 멍 때리는 표정이 저는 지금도 안 잊어집니다. 돈이 되니까 점포를 열어놓고 앉아 있는 거 아닌가요? 근데 안 된다는 얘기가 백 퍼센트 안 된다는 얘기인가요? 안 되는 경향을 부각하는 언어인가요? 경향을 말하는 거고, 그 말하는 사람도 여러분들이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자기의 삶이 반영되는 언어를 선택합니다. 사람은. 맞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말을 들을 때 그 말하는 사람의 학식, 직업, 경험, 관상 이런 걸 봐가지고 말귀를 알아들으셔야지, 단어, 국어책에 나오는 그 단어로 알아들으면 여러분들은 한도 끝도 없이 모순에 시달리게 됩니다. 그것을 다른 말로 행간의 의미를 파악해라, 이렇게 얘기가 나오죠. 여러분들이 기사를 읽든 책을 보든 하면은 그 화자의 입장에서 얘가 뭘 말하고 싶은 것이냐, 요거를 연구를 하죠. 어, 저는 연구 별로 안 하고 들은 대로 하는데요. 그러면 경매는 죽어도 안 늡니다.
경매는. 아까는 아까 말했던 자기의 문제라고 얘기했죠. 자기가 어떤 이 말하는 화법의 문제에서 대부분 경매는 좌절합니다. 그래서 경매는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구십 퍼센트는 뭘로 하냐? 이렇게 하면 말로 한다. 이렇게 가르쳐요, 협회는. 경매의 구십 퍼센트는 뭘로 한다? 말로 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요 정도면 팁은 어느 정도 됐을 겁니다. 아까 시세조사에 대해서 나는 모르겠다. 아무리 어떤 전국의 학원을 가도 가르쳐준 데는 없습니다. 절대 안 가르쳐줘. 왜? 모르니까. 알면은 가르쳐주지 왜 안 가르쳐줍니까? 자, 삼 번. 현장조사라는 걸 보세요. 이 번하고 삼 번의 순서 보면 어떻습니까? 원래 현장 먼저 갈 것 같죠? 음. 또는 현장 가서 시세조사 할 것 같죠? 근데 어떻습니까? 지금 보면. 이 번이 먼저 있고 삼 번이 뒤에 있어요. 요거는 제가 늘 강조를 합니다만은 요 대부분은 어떤 시중에 있는 모든 책들은 현장 가서 조사하기를 종용합니다. 그러니까 공무원들은 가능해요, 안 해요? 불가능하지. 겸업이 가능하지를 않죠. 어, 겸업이 가능한 건 주식만 가능하죠. 그죠? 몰래 컴퓨터를 켜놓고 가능하잖아. 그러나 아, 경매는 그래서 안 되는 거 아니냐? 아닙니다. 현장은 나중에 가는 거다. 나중에 여러분들이 쉴 때 가도 된다. 그러면 그러니까 이 순서를 이 번하고 삼 번만 싹 바꿔놓으면은 아, 우리 같은 공무원들은 경매는 안 돼. 바빠서 안 돼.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기가 좋다는 것이죠. 근데 생각을 살짝 바꿔놓으면은 어, 아, 이게 별거 아니네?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다. 자, 그 다음에 있는 게 이제 수익률 분석이라는 게 있는데요. 그 다음 이 수익률 분석은 내가 천만 원을 투자했을 때, 어, 어느 정도 융자를 끼고, 어, 전세보증금을 얼마로 회수했다면, 처음에 예를 들면 삼천이 투자됐다가, 어, 융자를, 이자를 갖다가 한 십오만 원 주고, 월세는 한 삼십만 원 땡기면 한 십오만 원 정도 남고, 어, 보증금이 한 천만 원 정도 회수된다면 내 돈이 이천 들어가겠네. 뭐 이런 계산들이 있지 않겠어요? 예, 그런 어떤 단순한 플러스 마이너스 산수 계산을 하는 게 수익률 분석이죠. 음. 그래서 이런 수익률 분석을 잘 해야만, 어, 어, 수익률 분석표를 잘 만드는 훈련을 또 따로 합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그런 과정을 거치고 그 다음에 내가 얼마를 써야지 라는 거를 결정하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잔금을 치르고 명도하고 뭐 이렇게 등등등을 하는데, 통상 이렇게 낙찰가를 결정할 때 여러분들이 아무리 보시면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아무리 잘해도 오 번에 가서 못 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헛수고가 되는 것이죠. 음, 헛수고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거의 결정은 이때 판이 갈리죠. 어, 어떤 사안이든 간에 어, 낙찰자는 한 명이죠. 일 등은 한 명입니다. 일 등은. 그래서 내가 아무리 잘나도 일 등 못하면은 돈 만 원도 못 벌죠. 음. 그럼 일 등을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어떻게 하면 되죠?
응? 정답. <laughs> 일 등은 높게 쓰면 된다. 그럼 속으로, 아, 그걸 모릅니까? 높게 쓰면 일 등 하지. 그럼 높게 쓰면 이득이 납니까? 이득이 나는지를 보려고 수익률 분석을 하는 것이죠. 그죠? 수익률 분석을 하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높게 쓰는데 한계가 생겨요, 안 생겨요? 생긴다. 그러면 어떤 사람은 이억으로 보고 들어온 사람이고 나는 일억 팔천을 보고 들어가면 일억 팔천 보고 온 사람이 높게 써도 떨어질까요, 붙을까요? 떨어질 확률이 크죠. 왜? 시세를 낮게 봤기 때문에. 그러니까 시세를 정확하게 보는 게 중요하겠네요. 근데 부동산에 가면은 여러분들은 열 군데를 들르면 어, 열 군데 중에 가장 비관적인 사람의 의견을 선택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놓고 시세조사 다 했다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시세조사 실력이란 단어가 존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바닥은. 어, 다 가서 제일 앞에서 잠을 자보니까 <laughs> 기운이 빠지네. <laughs> 제일 앞에, 저기 숨어서 주무세요. 어? 제일 앞에서 그냥. 자, 자, 어느, 어느 시청에서 나오셨어요?
예, 그 경기도에서 나왔습니다.
어디? 경기도 어디?
그, 그 북부, 북부청사 비상기획 담당관실에서 나왔습니다.
예?
북부청사에서 나왔어요.
부, 북부청사?
예, 의정부에 있어요.
아, 의정부. 예. 의정부입니다, 여러분. <laughs> 다 기억하세요. 오시는데 한 두 시간 걸리셨구나.
아, 예, 아,
그러니까 피곤하시지. 예, 그 피곤이 너무 오래 간다. <laughs> 너무 늦게까지. <laughs> 그럼 또 집에 있다 들어가면 금방 잠을 자야 될 건데. 자지 마십시오. 자, 지금 보는 게 이제 그 경매 사이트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게 이제 그 경매 사이트인데요. 경매 사이트는 경매를 하시는 사람은 반드시 한 개 이상 갖고 있어야 됩니다. 뭐 한 개 이상이라고 해서 두 개를 가져야 됩니까? 아닙니다. 이건 어차피 유료 사이트이기 때문에 한 개만 있으면 된다. 그런데 이제 대부분은 경매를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어, 인터넷을 검색하다가 무료 사이트를 찾게 됩니다. 그죠? 아까 이 선인성과라 그랬죠? 돈 한 푼 안 들여서 꽁으로 얻으려고 하니까 결과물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안 좋지. 뭐 빤한 공식이다. 맞죠? 어, 내가 그렇게 될 것 같으면 누가 돈 들여서 자녀를 해외 유학 보내고 비싼 학원 끊어서 보냅니까? 안 그렇습니까? 그리고 뭐하러 케이티엑스를 타요? 통일호나 비둘기를 타지. 돈을 더 들일 때는 이유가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보셔야 되고요. 그래서 어떤 사이트 부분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업체랑 거래를 하는데, 저희랑 이제 제휴를 맺은 업체예요. 좀 쌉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초기 화면이고요. 여기에 이제 적은 대로 좋은 물건은 검색 능력을 배가시키는 것부터 시작이 된다. 즉 검색 능력이 탁월하지 않으면 절대로 물건을 좋은 걸 잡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은 남자를 만나려면 남자 검색 능력이 탁월해야 되죠. 그죠? 단기간에 많이 검색하는 능력이 있을수록 좋겠죠. 그죠? 하나를 검색하는데 한 달씩 걸리면 열 명 만나면 일 년 내내 간다는 거예요. 금방금방 만나서 갈아치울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좋은 남자를 만나게 된다. 맞죠? 음. <laughs> 맞아요, 맞잖아. <laughs> 자, 그러면 검색하는 조건이 있을 것이다. 여기에 보시면 사건 번호라고 이렇게 박스에 쳐져 있습니다. 사건 번호는 아까 경매는 뭐라 돼 있죠? 타경이 들어간다. 이렇게 아까 배우셨던 거. 그 다음에 소재지가 이렇게 어디 군이 어디 동이니 이런 것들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뭐 보면은 종목이 어때요? 주거용, 상업용, 토지, 기타 뭐 이렇게 잡다구리한 어떤 그 분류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야, 부동산이 이렇게 많아? 뭐 염전도 있고 뭐 양어장 뭐 어휴, 이렇게 많구나. 철도 용지, 뭐 채용 용지 뭐 이런 거. 야, 이렇게 많아? 아, 백화점보다 물건이 좀 많은 건가? 이 관점에서 보셔야 된다. 이거는 경매 사이트지만 실제로 보면 그냥 백화점의 어떤 물건 검색이다라고 보셔도 되고, 아니면 이제 도서관 같은데 교보나 중앙박물관 가서 컴퓨터로 이렇게 조회를 해서 책을 찾죠. 어, 그 느낌을 가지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유찰수는 최대 몇, 최소 몇 회부터 최대 몇 회까지 이렇게 통상 이런 도구들을 활용을 하고요. 사이트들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앞서 말한 것처럼 어, 여기에 보면은 신건이 시월 이십칠일 날 육억이면 십일월 삼십일 날은 어, 사억 이천 된 거는 어, 지금 일억 팔천 떨어졌죠? 그러니까 이거는 삼십 퍼센트 정도 일 회에 차감된 거다. 그래서 불과 시월 이십칠일과 십일월 삼십일 불과 한 달 사이에 이제 일억 팔천 정도를 다운시켜서 어, 이제 내놓은 것이죠. 실제로 이제 낙찰이 몇 프로에 되는지는 뭐 지역마다 다르고 어, 동네마다 다릅니다만은 요거는 그냥 제가 캡처한 거라서 어, 송도에 있는 것 같은데 송도는 그다지 경쟁률이 높지 않습니다. 음, 많지 안, 안 높고요. 송도는 애초부터 실패할 수밖에 없는 지역이죠. 애초부터. 그러나 어, 뭐 어떤 정치적인 이유로 또는 만들면 분양하면 돈을 버니까 건설업자들은 이제 진행을 합니다만은 어, 너무 멀죠. 너무 멀어서 많이 실패했죠. 많이 여기서 돈 많이 까먹었습니다. 사람들이.
아, 법원마다 다르지만 통상 이십, 삼십 정도 차감된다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온비드죠. 어, 여러분들이 아시는, 어, 한국자산관리공사 사이트 홈페이지 그 메인이죠. 딱. 어, 여기 보면은 뭐 나름 이렇게 글씨 폰트도 좀 이쁘게 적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만은, 어, 그죠? 여기 보면 캄코의 공매 매각 자산 유형에서 압수 국유 이렇게 네 가지가 있다. 이런 거 꼭 기억하시고요. 어, 캠코라고도 얘기를 하죠. 그래서 압수 국유인데 압류재산이 국세, 지방세, 각종 공과금, 체납액 징수 목적으로 진행하는 게 압, 압수, 압류재산이죠. 압류재산.
법원경매 실제 투자 전과정이 궁금하신가요? 단지 투자 과정만 궁금한 것이 아니라 고수의 경지도 맛보고 싶으신가요? 고수익 우량물건을 스스로 고르고 시세조사와 분석도 스스로 하고 명도도 겁없이 해내는 그런 경지에 이르고 싶으신가요? 법원경매 시작인 우량물건 검색부터 시세조사와 분석, 수익률 분석, 낙찰가 결정, 잔대금 대출, 경매의 명도 및 사후 처리까지 도기안 협회장에게 직접 일대일로 경매 과외를 받으세요. 본 과정은 교육생 본인이 직접 실제 투자를 하면서 물건 관련 지식을 배우고 명도도 직접 하고 법적인 처리도 직접 해가면서 경매의 자신감을 얻을 수 있는 획기적인 체험 프로그램입니다. 지금 상담받으세요. 인터넷과 스마트폰에서 대한공경매사협회를 검색하세요. 공이 팔팔팔 오칠공사.
그 다음에 뭐 수탁재산, 국유재산인데 국유재산은 말 그대로 국가 거죠. 국가의 재산인데 국가의 재산을 팔면 매각이고 국가의 재산은 임대도 있습니다. 임대. 그래서, 어, 지금도 제가 옛날에 생각해 보면은 그 아이엠에프 초창기 때 보면은 노숙자들이 많이 있고 막 그랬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보면은 시골의 어떤 국유재산들 같은 경우에 어, 밭 같은 경우 한 이삼백 평 정도가 연간 대율은 뭐 오만 원, 십만 원에도 쓸 수 있는 땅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 중에서 내가 저런 텃밭을 써야 되겠다. 다른 뭐 투기 목적은 아니고 시세차익이나 이런 건 떠나서 그런 거라도 하나 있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런 것도 한번 뒤져봐도 괜찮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 초창기 아이엠에프 당시에는 단독주택 이런 경우도 국가재산으로 임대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뭐 그 다음에 그 지금도 기억나는데 한강대교 앞에 어떤 아파트인데, 어, 그 경우도 그냥 임대로 이렇게 국가 재산인데 임대로, 어, 빌려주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제 낙찰을 받겠죠. 예를 들면 이천에 내가 받았어요. 그러면은 보증금이 없이 이천만 원만 사용료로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증금이 안 나가니까 이제 큰 돈이 안 들어가겠죠. 어, 이런 경우들이 되게 많습니다. 은근히 임대 재산도 많다.
어, 이 그 뭐랄까요? 이게 그 국유재산의 임대 이런 부분들도 있고 이제 지방자치단체 재산의 임대도 있는데 통상 이제 여러분들이 그 학교의 그 매점 같은 경우도 이제 공매 자산으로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내가 장사를 좀 해야 되겠는데 어, 뭐 없을까 하면은 학교의 매점에 도전을 해보는 것도 방법이다. 그 다음에 이제 노면 주차장들 있죠? 지-, 그 길가에 보면 그 국가가 만든 그 어떤 지자체에서 만든 주차장들 있죠? 그것도 여기에서 어, 매각이 진행이 됩니다. 임대 입찰로. 그러니까 되게 많아요. 지하철에 있는 여러분들이 돈, 지하철 타다 보면 뭐 잡지책 판매하고 꽃 팔고 뭐 이런 데 부스 있죠? 다 거기도 여기서 매각이 됩니다. 임대 입찰로. 그 다음에 이제 뭐 압류재산, 수탁재산, 국유재산, 유인자, 유입, 어, 유입자산인데 유인자산이라고 제가 오타를 냈네요. 유입자산입니다. 말 그대로 압류재산은, 어, 세금을 걷기 위해서고, 유입자산은 캠코가 자기가 먼저 산 다음에 파는 걸 유입자산이라고 하는 거죠. 말 그대로만 이해하시면 되고요. 수탁은 말 그대로 부탁을 받은 재산이죠. 그러니까 구-, 금융기관, 기업체 소유의 비업무용 자산을 매각하거나, 어, 일 세대 이 주택, 어, 대부분 일 주택자가 비과세를 되려면 이 년간만 보유를 하면 비과세가 됩니다. 그건 알고 계시죠? 그런데 이제 이 주택자가 되면은 비과세 요건에서 멀어지게 되죠. 그럴 때는, 어, 삼 년, 그러니까 이 주택을 사고 나서 삼 년 안에 일 주택, 그러니까 먼저 구입한 주택을 매각을 하면, 어, 일시적 이 주택이라 그래가지고, 어, 비과세 혜택을 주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불경기가 진행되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그 안에 안 될 수도 있겠죠? 그런 거를 피하기 위해서, 어, 이 캠코의 공매를 매각을 의뢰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있고, 어, 비사업용 토지 같은 경우는 매각하면은 이제 이게 이제 노무현 정부 때 만들어진 세법인데, 어, 사업용, 업무용으로 쓰지도 않으면서 땅을 사서 투기를 했다. 그러면 보유기간하고 상관없이 뭐 육십 퍼센트씩 뜯어가 버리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보유를 해서 내가 오억을 벌면 삼억을 내놔라 그래. 그래서 이제 우리 그 세무사들도 그거는 굉장한 악법이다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경우도 비사업용이면 세금을 너무 많이 뜯기니까, 어, 중과를 회피할 목적으로 캠코의 매각을 의뢰를 하고 캠코가 매각을 진행해주면 그, 어, 이 육십 퍼센트 중과를 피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죠. 국가가 팔아줄게 하면서 그런 곳에 노출시켜 놓으면은 중과를 좀 덜게 해주는 방법, 이런 것들이, 어, 초창기에 있었어요. 최근에는 이제 이런 게 뭐 많이 안 써집니다. 최근에는 조금 희석이 됐어요. 지금 이 사이트를 보시면은, 어, 지금 이거, 이 그림과 이 그림을 보면은 느낌이 어떠세요? 단순하죠? 어, 좀 촌스럽죠? 어, 단순하고 촌스러우면 누가 만든 거? 국가가 <laughs> 만든 거예요, 이게. 요거는 개인 기업이 만든 거예요. 좀 세련되죠? 어, 똑같은 돈 들여도 이상해. 이상해. 왜 이런 걸 만들까요? 좀 베껴가지고 만들어도 되죠? 천지에 널려 있는데. 자기가 꼭, 꼭 창조를 해, 이렇게. 창조하지 말고 잘 나가는 걸 베껴다가 돈 주고 맡기면 되죠. 그래서 좀 뭔가가 촌빨 날리죠. 그래서 여기에 특별한 차이점은 임대라는 게 있다. 아, 공매는 임대라는 게 있다더라. 이렇게 이제 오늘 또 배운 거죠. 나머지는 뭐 비슷비슷합니다만은, 어, 아까는 경매는 사건 번호라는 거 있었지만은 공매는 물건 관리 번호라고 적혀 있다. 이렇게. 아, 관리 번호가 있네. 이렇게 알면 공매는 다 공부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아까도 보면 경매는 종류가 되게 많았죠? 되게 많았습니다. 공매는 부동산, 자동차 및 운송장비, 회원권, 유가증권, 기계 및 장비 부품, 물품 뭐 이렇게 되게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회원권에는 이제 뭐, 뭐 콘도, 골프, 뭐 별의별 회원권들이 다 있고요. 그 다음 유가증권에는 이제 우리가 있는 그 비상장 회사의 어떤 주식 같은 거 있죠. 어, 그런 것들도 어, 세금 체납으로 압류가 돼가지고 어, 공매로 진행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기계니 장비니 뭐 이렇게 별의별 것들이 있는데, 어, 아무래도 그 국가, 국가의 재산을 매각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어, 경찰차, 그죠? 어, 우체국의 어, 오토바이, 뭐 그 다음에 이제 교육부에 있는 그 스쿨버스들 같은 거 있죠. 그런 경우도 일정 기간이 되면 여기서 매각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좀, 어, 어떤 물건을 사기에 은근히 좀 괜찮은 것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어, 공유, 국가 소유의 어떤 재산들은 몇 년 정도 보유하면은, 어, 개비를 하게 되어 있죠. 개비를 하면서 만들어진 그 개비된 거를 중고품을 다 여기서 처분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 번씩 이제 구경을 하시면 백화점 가서 물건 구경하는 걸 즐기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이제 컴퓨터로 이렇게, 이렇게 물건을 검색하는 것을 더 즐겁게 여기시면 된다. 여기 보시면 이 회 입찰 제공 가능이라고 되어 있죠? 이 회. 아, 경매 같은 경우는 내가 한 판에 들어가서 한 장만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공매는 어떻습니까? 두 번 내도 된대요. 어, 왜 그렇죠?
어떤 놈이든 많이 써서 내서 누군가가 잡아주면 좋은 일이죠. 국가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야 막 써 이렇게 하는 거죠. 당연하잖아. 여기 보면은 입찰 시작이요. 십이월 십사일에서 열 시부터 십이월 십육일 다섯 시까지. 그러니까 그날에 벌어지는 게 아니고 삼 일에 걸쳐서 벌어지죠. 아, 이거 좀 이렇게 넉넉하게 국가가 넉넉하게 주나? 당연하지. 많이 들어와서 <laughs> 많이 높은 금액을 써야 되니까. 그러니까 십사일에는 흥에 겨워서 일억이라고 썼는데 십오일 되고 십육일 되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야, 조금 더 써서라도 잡고 싶다는 마음이 들 수 있겠죠. 시간을 주다 보면. 그러니까 이 회 이상 줘도 된다. 그래서 어, 더 높은 금액을 쓴 걸로 그 사람이 쓴 걸로 해줍니다. 예, 일억 쓰고 일억 이천 쓰고 일억 오천 쓰면 일억 오천을 쓴 걸로 해줘요. 그래도 일억짜리하고 일억 이천짜리에도 입찰 보증금이 들어갔겠네요. 그죠? 그러면 나머지 것들은 떨어졌잖아요. 그러니까 보증금은 돌려주는 거죠. 당연하게. 보증금은 일 등 하는 사람 것만 딱 국가가 잡고 있으면 되니까. 그런 거죠. 어, 그렇게 진행이 되고, 어, 십육일 다섯 시까지 마감을 치고 다음날 오전 열한 시부터 개찰을 시작하는 거죠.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그렇게. 그 다음에 이제 결정기일은 이제 한 일주일 있다가 이십일일 날 오전 열 시 이렇게 적어놨네요. 그 다음에 여기 이게 쭉 여기 최저 입찰가를 보시면은 어떻게 돼 있습니까? 이억 천이 일억 구천 돼 있는 거 보니까 이억 천육백에 어, 십 퍼센트인 이천백육십만 원이 차감이 된 금액이죠. 그 다음에 일억 구천에서도 이천백육십을 차감시키고 이렇게 다 아까 말한 대로 최초 시작가의 십 퍼센트가 차감, 차감, 차감 이렇게 되시는 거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말소 기준권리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는 이제 여섯 가지거든요. 어떤 권리 분석을 들어가기 전에 어, 경매에 있어서 권리 분석하면 이 표가 굉장히 중요한 표죠. 요 정도는 그냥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라고 해서 제가 이제 그린 그림 표고요. 어, 눈이 굉장히 많이 오네요. 자, 말소 기준권리라는 것들이 있어요. 기준이 된다라는 것은 뭘까요? 날짜가 있는 걸까요? 없는 걸까요? 날짜가 있죠. 날짜가 있어야 기준이 되죠. 그러니까 그럼 날짜가 어디에 있을까요? 어디? 등기부에 있다. 뭔가 종이에 써져 있지 않겠어요? 그 종이가 뭐냐? 등기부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부동산이 매각된다 그러면 등기부가 항상 핵심이 되는 거죠. 공매가 됐든 경매가 됐든 어, 관련된 번지를 딱 부동산의 등기부를 딱 빼면 그 등기부에 어떤 기준이 되는 것들이 있을 것이다. 그 기준이 되는 게 여기 여섯 가지인 것이죠. 그래서 그 기준이 되는 여섯 가지를 이름하여 말소 기준권리라고 이름을 붙이고, 그 기준권리가 압류, 가압류, 경매 개시 결정 등기, 저당, 근저당, 담보가 등기. 아까도 그랬죠. 저당, 근저당은 무슨 경매라고 그랬죠?
임의경매. 당신 뜻대로, 당신 뜻대로 경쟁적으로 팔아치우세요. 이렇게 허락해 주는 거를 임의경매라고 하고, 어, 암, 강제경매는 내가 안 하려고 했는데 강제로 제압해서 팔아치워버리는 걸 강제경매라고 그러죠. 강제로 제압하는 거니까 압류, 가압류죠. 그죠? 압류, 가압류. 강제로 이렇게 지워버리는 거죠. 그래서 언어만 딱 단어만 들어봐도 느낌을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소 기준권리 이 여섯 가지가 등기부에 있겠죠? 그죠? 등기부에 이 여섯 가지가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여섯 가지 중에서 어떤 거는 뭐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 오월달, 유월달, 칠월달 이렇게 그 어떤 성립하는 날짜가 좀 다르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 중에서 가장 빨리 성립하는 게 있겠네요. 그죠? 그게 뭐다? 말소 기준권리다. 그래서 압류, 가압류가 일월 이일이고 경매 개시, 뭐 근저당이 예를 들면은 오월 일일이고 막 이렇게 그 한 등기부에 여러 가지 권리가 혼재되어 있어도 그 중에서 가장 빨리 되는 게 말소 기준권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말소 기준권리가 일월 이일이라면 일월 이일을 쫙 꺼놓고 밑에 거는 소멸시키고 위에 거는 내가 인수하면 되는 거예요. 그 나라는 게 누구죠? 낙찰자다. 그래서 낙찰자인 내가 위에 거는 책임지고 아래 거는 그냥 없애버리는 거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권리 분석을 할 때 위에 있는 게 뭐가 있으면 좋아요? 없으면 좋아요? 없으면 좋다. 이건 이 정도가 이제 가장 간단한 권리 분석표입니다. 이게. 자, 그 다음에는 주택임대차 보호법인데 요거는 어, 십 분 쉬고 어, 두 시 지금 사십오 분인데 그래도 세 시에 시작을 하겠습니다. 예, 좀 쉬십시오.